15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6장 6장 15절부터 21절. 저희가 함께 묵상하고 있는 날마다 솟는 샘물 그 QT 책에서 지금 가고 있는 스케줄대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찾으실 때 광고 말씀 다 아시는 말씀이겠지만 오늘부터 저희가 현장 예배로 다시 시작을 합니다. 오늘 그리고 토요 새벽도 그렇고 주일 예배도 그렇고 현장 예배로 모든 예배가 진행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알려주시고 겸사겸사 연락 한번 해주시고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시죠 하면서 인사도 나눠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6장 15절부터 21절 말씀 제가 저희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제가 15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7번 도니 그 성을 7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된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함께 읽습니다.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믿으면 안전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은혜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믿으면 안전합니다. 사람의 믿음이 참 연약하죠. 저희가 갖고 있는 믿음은 말할 수 없이 연약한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런데 가끔씩 강인해 보이는 분들이 가끔씩 계시는 것 뿐이지 저희 자신들을 돌아볼 때 우리는 연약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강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제 자신을 보면은 그런 저의 부끄러운 모습이 얼마나 많이 보이고 그러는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표현하기가 싫어요. 너무나 부끄럽고 창피할 정도로 그렇게 이제 연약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래도 안수받고 이제 세움받은 목사인데 내가 이거밖에 안 되나 싶을 정도로 그럴 때가 많이 있죠. 무슨 일이 생기면은 불안감이 엄습해 오는 거는 뭐 그냥 너무 비일비재하게 많고, 불신이 생길 때도 많고, 하나님 왜 그러세요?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저희 도대체 왜 그러시냐고요? 라고 하나님 앞에 따지면서 하나님을 그냥 불신하는 것을 지나서 하나님을 이렇게 미워하는 정도의 마음까지도 생기는 제 자신을 보면서, 야, 이게 나의 믿음이구나. 나의 믿음은 요만큼밖에 안 되는 그런 모습이구나라고 제가 매번 깨닫습니다. 매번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제 자신을 발견하죠. 그럴 때 재미있는 것은요, 낙심하게 되지가 않아요. 제가 야, 너 이거밖에 안 되냐 하면서 실망하지 않는다고요. 그 전에는 실망했었어요. 내 이 믿음이 과연 진짜 믿음인가? 이거 가짜 아니야? 나 이거 아닌가? 이럴 때도 예전에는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더 감사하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내 믿음 갖고는 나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데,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그 에베소서 2장 말씀을 보니까 뭐라 그러죠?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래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셔서 우리에게 더해 주시는 믿음, 그리고 그분이 잡고 있는 믿음, 그분이 잡고 있는 나, 이거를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왜냐하면은 그때그때 하나님이 저의 부족한 믿음, 모자란 믿음, 그리고 실망스러운 모습 이런 거를 보여주시기 때문에 이거로는 절대 택도 없다. 100이면 100 나는 하나님 앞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인데, 이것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코딱지만한 믿음 때문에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더해주시는, 그리고 그분이 붙잡고 계시는 그러한 구원, 그 신앙 때문에 내가 그나마 서 있는 거구나라고 제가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런 느낌이 올 때 감사할 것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 이제 네가 알아서 해봐. 이제 내가 너에게 줬으니까 이제 네가 해봐. 그러면은 저는 다음날 넘어질 거예요. 저는 절대로 서 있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가능한 것뿐만 아니라 이미 이루셨다라고 에베소서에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다른 각도에서 생각을 해봤어요. 오늘 말씀해 보면은 제7일째 이제 여리고성이 일곱 바퀴 돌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순종함을 통하여서 이제 와르르 무너지는 장면 아닌가요? 그런데 이 무너지는 장면 가운데 저희가 그냥 생각해보지 못하고 지나갈 수 있는 그러한 몇몇 사람들이 있어요. 적게는 라합을 포함해서 9명, 또 많게는 20명 정도도 되지 않았을까라고 말하는 그러한 신학자들도 있어요. 누구냐면은 라합의 가족들이에요. 이 라합의 가족들이 이제 라합을 통해서 이야기를 듣게 된 거죠. 라합의 관점에서 라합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에 이제 찾아온 그 뭐죠? 정탐꾼들을 숨겨줬기 때문에 정탐꾼들과 이야기하는 가운데 우리가 두렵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세요. 내가 당신들을 감춰줬으니까 우리를 살려주세요. 라고 했더니 그러면은 살려줄 테니까 그날이 되면은 모든 가족들이 집안에 들어와서 집안을 나가지 마. 집안에 들어가 있고 있으면은 우리가 여기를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너희 가족은 살게 될 거야 라는 그러한 약속을 받죠. 그렇게 받은 거를 이제 라합이 또 분명히 가족들에게 전해줬을 거예요. 오라버니들 그리고 자매들 모아놓고 부모 앉혀놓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며칠 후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여기를 심판하신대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무너질 거래요. 우리가 담벼락이 이렇게 넓고 그 마차가 거기서 경기를 하고 이럴 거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강하신 분인 걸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이 사람들이 저기 강을 건너오고 그러는 걸 봤잖아요. 그리고 그 전에 소식도 들었잖아요. 그 여호와 하나님이 지금 우리 코앞에 와 있는 거예요. 이제는 다 죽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식구는 여기 들어와서 그날은 꼼짝달싹하지 말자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대요. 이런 얘기를 이제 라합을 통해서 이제 가족이 들은 거죠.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이 가족들은 어떠한 반응을 보였을까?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뭐 한국말로는 정확히 안 나와 있는데 2장 13절에 보면은 brothers and sisters and mother and father, 그리고 그들에게 속한 사람들, 이렇게 이제 여러 명이 돼 있어요. 그래서 못해도 라합을 포함한 8, 9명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빠도 있었을 거예요. 어쩌면 언니도 있었을 거고 또 여동생, 남동생 다 있었을 것 같아요. 이들이 어떠한 생각이 들었을까? 라합이 이런 얘기를 할 때 다 죽을 건데 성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우리는 집안에 들어있으면 우리는 산다? 창문에 저 빨간색 줄을 걸어놨으니까 우리는 살게 될 거야 라는 그러한 얘기를 할 때 아마 오라버니가 있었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이놈의 가시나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그죠? 오빠들은 왜 여동생들을 이렇게 무시하고 막 그러는 거 있잖아요. 그죠? 이 가시나가, 아니면은 이 계집애가 어디서 이런 말이야, 말도 안 돼, 뭔 소리야 막 그러고 있을 것 같은데 부모는 또 그러지 않았을까요? 너 지금 도대체 무슨 일을 한 거야? 정탐꾼이 어쩌고 저째? 너 혹시 우리 가족 다 죽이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우리 다 이것 때문에 너 때문에 죽게 되는 거 아니냐고. 무슨 정탐꾼이 왔는데 네가 감춰줘가지고 뭐 어떻게 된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여기가 어딘데? 여기는 여리고잖아. 그런가 하면은 아마 또 그 남매 중에 하나는 기생주제에 말이 많네, 그렇게 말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기생주제에 그냥 가서 할 거나 하지 뭐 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이런 얘기를 너한테 왜 들어야 되냐고 하면서 막 그 가정에서 막 이상한 얘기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좌우지간 이 와중에 이제 라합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무조건 집안에 들어와 있어야 됩니다. 이제 그날은 이제 다가올 텐데 내일이든 이제 그날이 되면은 집안에 있자고 그렇게 했죠. 그랬을 때 이제 6장 1절에 보면은 시간이 된 거예요. 시간이 돼가지고 이제 문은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사람들이 없었더라라고 얘기를 해요. 조용한 거, 쥐 죽은 듯이 조용한 거예요. 밖에서 7바퀴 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쥐 죽은 듯이 조용하게 기침 소리도 나지 않게 지금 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긴장감이 지금 막 돌고 있고 너무나 조용한 거죠. 이제 이 가족들이 집안에 들어있을 때 이제 그때 고요한 가운데 갑자기 뿌아 하더니 나팔 소리가 들리는 거죠. 그 조용했을 때 얼마나 그 나팔 소리가 컸을까. 그러더니 조금 있다 보니까 갑자기 밖에서 환성 소리가, 환호 소리가 막 울리는데 와 하면서 이제 막 그 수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죠. 그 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성벽을 향하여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실지 아시죠? 그죠? 그 무너질 수 없는 그 완벽하고 진짜 아무도 출입을 할 수 없는 그 여리고성이 흔들리기 시작하고 괴성을 내면서 무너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 안에 있던 사람들은 생전 처음 경험해 보지도 못했던 그러한 엄청난 지진을 지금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지진하면은 제가 지진에 대해서 좀 알거든요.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보다는 조금 더 많이 경험해 봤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처음 지진을 경험한 게 몇 년도인가 생각해 보니까 88년도인가 89년도쯤 돼요. 아직도 그날이 기억나요. 친구가 이제 픽업을 와가지고 이제 고등학교였죠. 그래서 이제 학교를 가는데 이제 샛길로 이렇게 가는데 옆에 주차된 차들이 막 이렇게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지? 왜 그러지? 그 차를 잠깐 세워보니까 막 차들이 움직여요. 그리고 오, 지진 났다. 할렐루야. 그 학교를 가보니까 학교 들어오지 말래요. Thank you so much. 그리고 나와서 이제 집에 와서 라면 끓여 먹고 이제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이제 그때 88년도인가 89년도에 그렇게 처음 이제 지진을 경험한 다음에 지진 좋은 거구나. 학교 안 가도 되는 거구나. 그런 거에서 나중에는 갈수록 지진이 많아지고 또 무서워지는 거를 경험했는데 최근에 제가 경험했던 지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거는 저희가 그때는 3층 이제 복층 집이 저희 밑에 집이 있고 저희는 3층에 있는 집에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그 지진이 난 지역이 저희 집하고 한 10마일? 10마일도 채 안 돼요. 그러니까 꽤 가까운 거예요. 그런데 좀 컸어요. 근데 지진이 그때 설명으로는 이렇게 옆으로 되는 지진이 있고 이렇게 되는 지진이 있는데 그때 지진은 이렇게 되는 지진이었대요. 그래서 그런지 제 책들이 그냥 그 책방에 이렇게 산더미 같이 가운데 쌓여 있더라고요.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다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막 그렇게 됐어요. 근데 진짜 무서운 거는요, 지진이 그때 새벽에 왔는데 자고 있을 때 지진이 오면은 그냥 그런가 보다, 아이 지난번에도 경험했는데 그러면서 지나가요. 그런데 이제 이게 조금 더 길어지면은 그때 이렇게 이제 놀라는 거예요. 이게 끝나야 되는데 계속되는 거죠. 근데 더 무서운 거는 뭐냐? 첫 번째 그렇게 오면은 그냥 얼떨결에 넘어가는데 여진이란 게 있잖아요. 그죠? 여진이 있으면은 진짜 무섭더라고요. 그때 이렇게 되는 지진이었을 때는 이렇게 소리가 나요. 소리가. 여진이 온다 하는 소리가 밑에서부터 그냥 느껴져요. 이렇게 이런 느낌. 그러면서 이제 그 소리가 점점 커지더니 그 다음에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게 수십 차례가 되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냐면은요, 그냥 속수무책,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밖에 나갈까? 우리 애 데리고 밖에 나가 있을, 그러다 이거 다 무너지면 깔려 죽지. 그냥 있을까? 있을래니까 무섭지. 거울 떨어지면은 깨질까봐 또 그쪽에 못 있고 가만히 식구들하고 나와 있고 밤을 그렇게 샌 거예요. 근데 그 소리가 엄청 무섭더라고요. 처음 경험했어요. 그냥 지진이 여진이 오면은 흔들리고 그럴 줄 알았는데 오, 소리가 나면서 소리가 점점 커지면서 확 흔들리는 그런 게 수십 차례가 되니까 나중에는 그냥 사람이 그냥 피가 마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리고성에서 분명히 그랬을 거라는 거죠. 여리고성에서 경험한 지진은 우리가 그냥 생각할 때 동그란 성벽이 있는데 그게 이렇게 하니까 와르르 무너졌다 이렇게만 간단하게 생각할 것 같은데 아니라는 거죠. 엄청난 울림과 무서운 소리와 환호 소리와 나팔, 그리고 이제 이게 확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 두 겹의 벽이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안쪽에 있는 벽은 더 높은 벽, 밖에 있는 벽은 조금 더 낮은 벽, 그리고 plateau 돼가지고 이제 라합의 집은 아마 여기쯤 있지 않았을까, 성벽 위에 여기쯤 있지 않았을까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 벽들이 다 무너진 거예요. 얼마나 무서웠을까. 이 라합 가족들도 놀랬을 것 같아요. 야, 진짜 무슨 일이 생기나 보다. 비명 소리가 들리고 돌이 막 깨지는 소리가 나고 쩍쩍 갈라지는 소리가 막 나는 거를 이걸 다 경험한 거죠. 그럴 때 아마 라합의 가족들은 우리 다 죽었다, 우리 다 죽었다, 분명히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렇지 않나요? 이 엄청난 이 여리고성이 있는데, 둥그렇게 있는데 지금 처음으로 우리가 이렇게 무서운 거를 경험을 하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이 가시나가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 죽은 거 아닌가? 우리도 포함해서 죽은 거 아닌가라고 분명히 생각했을 거라는 거죠. 상식적으로 그렇지 않나요? 성이 무너지는데 성벽에 살던 라합과 그 가족들이 있는데 성벽이 무너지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성벽이 무너질 때 우리도 같이 깔려서 죽게 되는 것 아닌가? 그렇게 분명히 생각했을 거라는 거죠. 우리 집만 상식적으로 볼 때 동그랗게 삥 돌아서 다 무너지는데 우리 집만 이렇게 서 있다? 그게 오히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게 말이 돼? 말이 안 되죠. 분명히 안에서는 우리도 다 같이 죽었다. 다 같이 죽었다. 아마 분명히 그런 소리를 하면서 난리 나고 두려워하고 지금 그랬을 상황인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마치 이 상황이 딱 출애굽해서 나오기 전에 이제 마지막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어떻게 되죠? 문설주에다가 양의 피를 바르고 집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칠 건데 그 문설주에 피가 있으면은 그것을 보고 유월할 거다, 넘어갈 거다, Passover 할 거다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게 말이 되냐고요. 저 옆에 집에서 죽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막 비명 소리가 나고 부모가 놀래서 펄쩍펄쩍 뛰고 막 저기서도 나고 스테레오 사운드로 앞뒤 집들이 막 소리를 지르고 난리가 나는데 이 집들하고 우리 집하고 다른 점은 내가 더 의로운 게 아니에요. 내가 더 잘난 사람, 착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우리 집에는 문설주에 이렇게 이렇게 피 바른 거예요. 그게 다예요. 여리고성에 있던 라합 집의 집도 똑같아요. 다른 집들하고 다른 게 다 똑같아요. 다만 하나 다른 거는 창문에 그 빨간 줄을 걸어놨다는 거, 그거 하나인데 이것 때문에 우리가 산다고? 이 피를 바르면은 이것 때문에 우리가 다 죽을 건데 우리는 죽지 않는다? 이게 말이 되냐고요. 상식적으로 이게 말이 안 되죠. 하나님은요, 상식적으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시더라고요. 그렇죠? 하나님의 역사하실 때는요, 우리의 생각에 맞춰서 역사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요맘때에 요 모습으로 요렇게 움직이시면은 하나님 좋겠습니다, 그렇게 또 기도를 해요. 그런데 그거에 맞춰서 움직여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죠.
많은 경우에 그래. 가끔씩은 왠지는 모르겠지만 맞춰주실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많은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너무 틀리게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그리고 내가 바라는 것 어쩔 때는 주지도 않으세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은 더 귀하게 역사하시고, 그리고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때를 생각해 보면은 아, 그때 하나님이 나 응답 안 해주셨는데 그거 응답 안 해줘서 얼마나 다행인지, 이러한 내용도 우리에게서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 라합의 가족들을 생각해 보시면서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믿으면은 안전하다는 거예요. 믿으면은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옆에 있는 집들, 모든 성벽들, 위에 있는 돌들이 떨어져서 아니 다 무너지는데 우리 집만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믿으니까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하나 또 깨달을 게 뭐냐면은요, 그 믿음이 이 열댓 명 되는 가족에게 다 있었던 게 아니에요. 이 믿음은 누구에게만 있었다고요? 라합이에요. 라합. 라합이 믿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가족들을 책임져 가지고 집 안에다가 킵하니까 라합이 살기 때문에 이 가족들이 덩달아 산 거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데요. 저는 그 말 믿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우리 아들이, 우리 막내가, 우리 맏아들이 미신앙이 없어요. 그러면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시라고. 믿으면 된다고. 하나님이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라고요. 그렇게 저는 말씀 진짜 확신을 하고 그렇게 저는 말씀을 드려 자신하면서 성경에 써 있기 때문에. 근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라합이 그렇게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고 시키는 대로 따르고 가족들을 묶어두니까 같이 다 구원을 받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으면 천국 간대요. 믿으시죠? 예수 믿으면 천국 간대요. 근데 그게 말이 되세요? 천국 가려면은 내 힘으로 안 된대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인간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내가 뭐를 해야 되잖아요. 내가 뭐 못해도 교회 와서 좀 청소를 하든지 뭔가 헌신을 하든지 아니면 고행을 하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내가 좀 의를 쌓아야지 그것으로 천국 가는 건데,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은 간대요. 오히려 의롭게 행하고 내가 의로운 모습으로 가려고 그러는 거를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정죄를 하죠. 그거 아니라고, 예수님도 아니라고, 그거 아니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예수를 믿으면은 천국 간대요. 이 라합에게 주신 그 내용하고 똑같은 거예요. 믿고 집안에 들어가 있어. 요 줄을 창문에다 걸어놔. 그러면은 돼. 그 줄, 그리고 문설주에 발랐던 그 피, 바로 예수님의 보혈을 증거하고 있는 거잖아요. 저희가 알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은 그렇게 그래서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으면은 안전합니다. 믿으면은 큰일 당하지 않으세요. 믿으면은 하나님께서 천국 보장해 주세요. 그리고 그 과정, 그 천국을 향해 가는 과정 가운데 크고 작은 일들이 우리 삶에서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크고 작은 일들도 하나님께서 과정으로 허락하시는 일들이고, 이런 일들, 어쩔 때는 힘든 일, 어쩔 때는 기쁜 일, 또 좋은 일, 또 어쩔 때는 실망스러운 일들도 생길 거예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그 십자가 바라보면서 우리의 구원의 힘이, 능력이 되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것, 그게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 라합의 가족을 통해서 저희가 잠깐 생각을 해봤어요. 분명히 그 가운데는 믿지 않던 오라비도 있었을 거고요. 이 가시나 또 뭐라고 하는 거야 하면서 막 이렇게 안 좋은 소리 하던 사람도 있었을 거고요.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그러나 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후에, 지나간 후에는 모든 가족들이 어리둥절해 가지고 라합을 바라봤을 거예요. 그렇죠? 엄청난 거죠. 라합은요, 여리고 성 중에서도 하나님이 싫어하시던 이 성의 사람들 중에서도 최하위에 있던 사람이에요. 그 중에서도 기생일을 하던 그러한 사람이라는 거죠. 아무런 스펙이 없고 아무런 내세울 것 없는 것. 그가 내세운 거 딱 하나는 그냥 하나님이 무서워서, 하나님이 두려워가지고 정탐꾼들 살려준 것, 감춰준 것, 그거밖에 없어요. 그것 때문에 나중에는 결국에는 어떻게 되죠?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요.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그러한 어메이징한 축복의 통로로 또한 쓰임받는 라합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도님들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잖아요. 아까 저의 믿음을 말씀드렸는데, 아이고 저 <laughs> 목사가 저러면 되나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거 당연해요. 그런데 저만 그런 거 아닌 거 제가 알거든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보면은 이 흔들림이 없는 그러한 분들 같이 보이시는데 혼자 계실 때는 얼마나 그 어렵고 힘들 시간에 하나님 앞에 두렵고 불신하는 모습도 있을 수 있고 분명히 그렇거든요. 그게 인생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지 못합니다. 우리가 믿을 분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 그분을 믿으면서 나갈 때 믿으면은 안전하다는 것. 주위에서 벽들이 무너지고 비명 소리가 나고 사람들이 떼굴떼굴 구르고 한다 하더라도 그 믿음 붙잡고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 믿으시고 라합과 같은 그러한 아름다운 인생, 멋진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 말씀 생각하면서 몇 가지 기도하고 오늘 기도 시간 갖겠습니다.